안녕하세요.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 저희가 오늘 배울 표현은요, 여러분 가장 많이 사용되는 표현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요. 우리 친구들이랑 대화하다가 아직 결론이 안 났을 때 또는 아직 확정된 바가 없을 때 나중에 알려줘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쵸? 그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을 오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인지 알려줘, 나중에 알려줘, 나에게 알려줘 라고 할 때는요, 이런 표현 사용합니다. Let me know. 시작.
Let me know.
Let me know. 시작.
Let me know.
Let me know. 시작.
Let me know.
뭐에 대해서 알려달라 할 때는요, let me know 라는 표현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요. 저희 다양한 상황 속에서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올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고 싶어요. 여러분, 너가 올 수 있다 해서 우리 천천히 가볼까요? 너가 어떻게 말해주죠?
You.
그쵸, 너가 오다는 뭐예요?
You. Come.
Come. 근데 뭐뭐 할 수 있다 우리 뭐 넣죠?
Can.
Can 씁니다. 여러분 배열해 볼게요. 너가 올 수 있는지 you can come 뭐라고요?
You can come.
근데요, 여러분 여기서 뭐가 낄 거냐면요, if가 낄 거예요. If는요, 무엇인지 아닌지의 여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너가 올 수 있는지 알려줘 라고 할 때 우리 if를 앞으로 쓸 거예요. 따라해 보실게요. Let me know if you can come. 시작.
Let me know if you can come.
너가 올 수 있는지 좀 알려줘. Let me know if you can come. 시작.
Let me know if you can come.
좋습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려줘 라고 해볼게요. 여러분, 무엇, 우리 뭐라고 하기로 했죠? 무엇?
What?
그쵸, 무엇은 what 뭐라고요?
What?
What 뭐라고요?
What?
누가? 내가, 내가 뭐라고 할까요?
I.
I 뭐라고요?
I.
좋아요. 그 다음으로는 뭐뭐 할 수 있다. Can 쓰죠. 뭐라고요?
Can.
Can. 근데 뭐를 할 거예요? 하다 우리 뭐라고 하죠?
Do.
Do. 자, 다 붙이시면 돼요, 여러분. What I can do. 시작.
What I can do.
What I can do. 시작.
What I can do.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려줘 라고 해볼까요? 시작.
Let me know what I can do.
좋아요. 다시 한번 Let me know what I can do. 시작.
Let me know what I can do.
다시 한번 Let me know what I can do. 시작.
Let me know what I can do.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좀 알려줘. 뭐라고 하신다고요? 시작.
Let me know what I can do.
좋아요. 너가 어디에 있는지 좀 알려줘 라고 해볼게요. 어디부터 가볼까요? 어디?
Where.
그쵸, 어디?
Where.
Where. 너가 어떻게 만들죠?
You.
You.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있다는요, 우리 be 쓰기로 했어요. 자, you에 어울리는 be는요, are 뭐라고요?
Are.
그럼 쭉 가볼까요? 너가 어디에 있는지 where you are. 시작.
Where you are.
너가 어디에 있는지 뭐라고요?
Where you are.
너가 어디에 있는지 나한테 좀 알려주세요. Let me know where you are. 시작.
Let me know where you are.
Let me know where you are. 시작.
Let me know where you are.
너 어디에 있는지 알려줘. 뭐라고요?
Let me know where you are.
좋습니다. 너가 흥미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라고 해볼게요. 흥미가 있는 상태 우리가 뭐라고 하죠?
Interested.
그렇죠. 흥미가 있는 상태 interested 뭐라고요?
Interested.
Interested 뭐라고요?
Interested.
누가 흥미를 갖고 있어요? 너가 갖고 있어요. 우리 그때 어떻게 얘기하죠? You are interested. 시작.
You are interested.
너는 흥미가 있다. You are interested. 시작.
You are interested.
근데 여러분 뭐뭐 한다면 이라는 조건을 걸 때도 우리는 if를 씁니다. 다시요. 아까 if는요 무엇인지 아닌지라는 여부를 담고 있었어요. 여기서는요 무엇 한다면 이라는 가정을 한다라는 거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요. 너가 흥미가 있다면 알려줘. Let me know if you are interested. 연습해 볼게요. 시작.
Let me know if you are interested.
다시 한번 Let me know if you are interested. 시작.
Let me know if you are interested.
다시 한번 너가 흥미가 있다면 좀 알려줄래? 시작.
Let me know if you are interested.
그렇죠. 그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하나씩 복습하면서 오늘 강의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너가 올 수 있는지 좀 알려줘. Let me know if you can come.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려줘. Let me know what I can do. 너가 어디에 있는지 나한테 좀 알려주세요. Let me know where you are. 너가 흥미가 있다면 알려줘. Let me know if you are interested. Let me know if you can come. Let me know what I can do. Let me know where you are. Let me know if you are interested. 좋습니다. 몇 번 다시 연습해 볼게요.
내가 올 수 있는지 알려줘.
Let me know if you can come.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려줘.
Let me know what you'd like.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려줘.
Let me know what happened.
어떻게 돼가는지 알려줘.
Let me know how it goes.
Let me know를 통해서 무언가를 알려달라고 요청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요. 저희 다음 수업 때 뵐게요. 감사합니다.